yhtv 여해입니다. 오늘은 핑크팀 검은 팀을 해볼게요. 엄마는 검은 팀이라서 검은색만 잡고, 엄마 지금 검은색 마냥 먹고 있나요?
어.
초콜릿 케이크. 저는 핑크팀이라서 핑크색만 할 거예요. 잠깐만, 나 지금 머리띠가 무슨 색? 검은색인데 날려! 버려! 어떻게 이거. 자, 그럼 여해는 이제 옷도 핑크니까 바지도 핑크예요.
야야.
그러니까 여해는 이제 핑크 머리띠를 쓰고
잘했어요.
친구들, 근데 고민이 있어요.
너한테 뭐라 했어? 깨물어. 깨물어. 뜯어줘?
자, 여해 키가 요만합니다.
엄마가 줄게.
엄마랑 키 조금 똑같은데.
여기 떨어진다.
이렇게 많은 수만 괜찮아.
다 먹으면 엄마 나눠 먹자.
저는 한번 이 머리띠를 해볼게요.
깨물어 먹어. 다 먹었다, 큰 거.
여기 잠깐 놔둘게요, 친구들.
이제 여니까.
짠, 여해는 다 핑크야. 준비됐어. 엄마도 지금 준비가 됐는 것 같습니다. 자, 여해는 그러면 계속 핑크색만 먹어야 됩니다. 이거 좀 봐라. 엄마가 지금 검은색을 먹고 있습니다.
고디바 초코 케이크예요.
그냥 가자요. 여해는
그만 먹어.
아, 이제 핑크색만 만질 수 있으니까 외롭다.
없다. 엄마 이거
잠깐만. 나 그럼 핑크색이니까 여기 의자도 핑크색이니까 앉아도 되네?
연이도 좀 타게 하자.
자, 이제 다음 쪽 가볼게요. 자, 친구들. 여해 옷. 여해 옷에 핑크색이 왕창 나네요. 자, 보여드릴게요. 짠!
이제 없다.
신비롭고 아름다운 여해 핑크 옷 발견되었습니다. 잠바를 한번 보러 가볼까요? 준비됐나요?
위에 거 조금만 더 먹고 끝하자. 이만큼만 더 먹자.
자, 잠바가 여기 있습니다.
나 이거 여원.
자, 잠바. 짠짠짠짠. 자, 잠바를.